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일 학년 신입생들도 일어나 주세요. 자리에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안 들렸어 지금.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일 절을 부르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영
와서 초중등교육법 제십삼 조에 의거 이천이십삼 학년도 버들초등학교 일 학년 강지우의 백육십칠 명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버들초등학교장 한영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교감 선생님께서 새로 부임하신 교감 선생님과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을 가르치시고 보사, 보살펴 주실 학급 담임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올해 버들교육을 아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름은 최정순 교감 선생님인데 일 학년 친구들, 자, 뜨거운 박수!
감사합니다. 방금 소개받은 담당하시면서 어, 인솔하실 우리 일 학년 부장님입니다. 유지희 선생님이십니다.
네, 인사.
이렇게 오전에 입학식을 하면서 저희 육 학년이 들어오는 교문 입구에서 어, 우리 신입생, 우리 이렇게 동생들을 이렇게 환영해 주니까 오늘 기분 좋았어요? 얼마큼 좋았어요? 이렇게 많이 좋았어요? 아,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우리, 어, 신입생 친구들에게 축하한다라는 이야기 좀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잠시 귀 기울여 주세요. 아유, 봄 기운이 활기차게 느껴지는 희망찬 계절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위원장이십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오늘 환희와 기쁨이 넘치는 삼월 이일은 버들초등학교 제팔 회 입학식 날입니다. 일 학년 신입생 백육십팔 명이 오늘 체육관 강당에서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삼 년 만에 축복받는 입학식을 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 축하하면서 뜨겁게 뜨겁게 환영합니다. 학부모님, 친구들을 향해서 우리 모두 힘찬 박수로 우리 서로 서로에게 축하해 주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자, 우리 서로 박수 치면서 오늘 입학식을 축하해요. 자, 축하해요. 사랑해요. 환영해요. 예. 그리고 아시죠? 본교 교목이 버드나무입니다. 이 버드나무는 가장 먼저 봄을 알리고 다양하고 아름다운 꿈을 상징하는 교화인 장미처럼 우리 학생들의 꿈과 소망을 담아서 미래 글로벌 인재로 지역사회에서 예쁘게 성장하며 훌륭하게 자라날 것입니다. 우리 학교는 자랑거리가 참 많지만 시간 관계상 딱 세 가지만 말씀드려볼까 해요. 첫 번째로 바른, 바른 가정교육으로 인성과 품성을 고루 갖춘 버들초등학교 멋진 훌륭한 학생들이 있고, 두 번째로는 학교 교육을 향한 따뜻한 시선으로 자녀들 뒷바라지는 물론 좋은 학교 교육을 위해서 적극 참여해 주시는 학부모님이 계십니다. 또 세 번째로는요, 사랑과 열정으로 기본 교육에 충실하면서 학생들의 창의성과 개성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참교육을 펼치고 계시는 원주 지역에서도 더 멋지고 훌륭한 선생님들과 교직원분이 근무하고 계시는 학교라는 점이 제가 이 학교에 근무하면서 특별히 자랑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또한